여보, 안경 어디 뒀어?
방금 전에 쓰고 계셨잖아요.
아니, 안 썼는데? 어디다 뒀는지.
지금 머리 위에 올려놓고 계시잖아요. 어제도 지갑 냉장고에 넣어놓고 찾으셨잖아요. 정말 병원 가봐야 하는 거 아니에요?
충격적이지만 사실입니다. 65세 이상 어르신 3명 중 1명이 이런 건망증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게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는 거죠. 72세 이순자 할머니도 그랬습니다. 20년 같이 산 가족 이름도 기억 못해서 매일 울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단 3주 만에 손자 친구들 이름까지 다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무엇이 이런 기적을 만들었을까요? 병원? 약? 아닙니다. 단 1분. 하루에 단 1분의 특별한 운동이었습니다. 믿기 어려우시죠? 하지만 과학이 증명했습니다. 우리 뇌는 90세가 되어도 새로운 신경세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방법을 몰랐을 뿐입니다. 지금부터 공개하는 이 방법은 30년간의 연구 끝에 발견한 것입니다. 특별한 도구도 돈도 필요 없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동작. 그런데 이것이 여러분의 뇌를 20년 젊게 만들어줍니다. 3일이면 머리가 맑아지고 일주일이면 말이 또렷해지며 3주 후엔 정말 달라지셨네요. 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잠깐, 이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매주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꿀팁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도 꼭 켜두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뇌는 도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늦기 전에 지금 시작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30년간 수천 명의 어르신들과 함께하며 뇌 건강의 비밀을 연구해온 뇌 건강 전문가 김성훈입니다. 신경과학 박사 학위와 노인 건강관리 전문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으며 지난 30년간 뇌건강연구소와 노인복지센터에서 어르신들의 뇌 건강 개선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지도해 왔습니다. 수많은 연구와 현장 경험을 통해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건망증, 기억력 감퇴, 이 모든 것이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니라는 것을요. 얼마 전 제게 찾아오신 72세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선생님, 20년이나 함께 산 가족인데 마트에서 만났을 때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그냥 지나쳤어요. 집에 와서 너무 속상했습니다. 그분의 눈에는 안타까움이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3주 후 같은 분이 저를 찾아와 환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이제 손자 친구들 이름까지 기억나요? 어제는 손자가 놀라서 할머니 어떻게 내 친구 이름을 다 아냐고 물어봤어요. 무엇이 이런 변화를 만들었을까요? 바로 하루 단 1분의 특별한 운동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단 1분입니다.
커피 한 잔 마시는 시간보다 짧은 시간이죠. 그런데 이 1분이 그분의 일상을 바꿔놓았습니다. 75세의 또 다른 어르신도 기억납니다. 처음 오셨을 때 말이 잘 안 나와요. 그거, 그것, 저것만 반복하게 돼요. 손자랑 대화하고 싶은데 답답해요 라고 하셨죠. 그런데 2주 후 손자와 30분간 이야기를 나누고 오셨다며 기뻐하셨습니다. 더 놀라운 건 오래전 친구의 이름까지 기억해내신 거예요. 맞아, 그 친구 이름이 생각났어 라고 외치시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저는 지난 30년간 이런 변화들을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82세 어르신은 기억력 저하와 균형 감각 저하로 일상생활이 어려우셨습니다. 가족들은 많이 걱정하셨죠. 그런데 3주 후 선생님, 오래전 일들이 떠올라요. 정말 머리가 맑아진 기분이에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당연히 기억력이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묻습니다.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과학적 연구에 따르면 90세가 되어도 우리 뇌는 새로운 신경세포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이를 신경가소성이라고 부르죠. 문제는 우리가 뇌를 제대로 자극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치 운동하지 않으면 근육이 약해지듯 뇌도 자극하지 않으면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왜 하필 1분일까요? 사실 처음에는 저도 30분, 1시간씩 운동을 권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너무 길어서 못하겠어요 라고 포기하셨죠. 그래서 연구를 거듭한 끝에 가장 효과적이면서도 부담 없는 시간이 1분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짧지만 규칙적인 자극이 긴 시간의 불규칙한 운동보다 훨씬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이 1분 운동의 비밀은 우리 몸의 특별한 세 부위에 있습니다. 혀, 목, 그리고 발가락입니다. 의외죠? 하지만 이 세 부위는 뇌와 가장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곳들입니다. 혀에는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신경이 모여 있고 목에는 뇌로 가는 중요한 혈관들이 지나가며 발가락은 균형 감각을 담당하는 소뇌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연구 결과들을 살펴보면 혀 운동은 뇌의 언어 중추를 자극해 기억력과 언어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실제로 혀 근력 운동을 한 노인들의 언어 능력이 크게 개선되었다는 연구가 여러 개 발표되었습니다. 목 운동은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켜 뇌에 산소와 영양분을 더 많이 공급합니다. 그리고 발가락을 포함한 균형 운동은 낙상 위험을 줄이고 전반적인 인지 기능을 향상시킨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지금 이 글을 읽으시는 동안에도 정말일까? 나한테도 효과가 있을까? 의심하고 계실 겁니다. 당연합니다. 저도 처음엔 반신반의 했으니까요. 하지만 3일만 해보세요. 단 3일이면 머리가 맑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일주일이면 균형 감각이 좋아지고 말이 또렷해집니다. 2주가 지나면 기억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고 3주 후에는 주변에서 정말 달라지셨네요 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이 특별한 1분 운동법을 차근차근 따라해 보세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의자에 앉아서 혹은 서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동작들입니다. 하지만 이 간단한 동작들이 여러분의 뇌를 젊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과학이 증명한 방법으로 여러분도 더 맑고 건강한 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제가 처음 이 운동법을 개발했을 때 의료계 동료들이 저를 이상하게 쳐다봤습니다. 혀 운동이 뇌에 도움이 된다고? 정말이야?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과학적 연구들이 속속 발표되면서 이제는 많은 전문가들이 인정하는 방법이 되었습니다. 먼저 혀 운동부터 시작해 봅시다. 지금 당장 거울을 보시면서 안녕하세요 라고 말해 보세요. 혀가 얼마나 빠르게 움직이는지 보이시나요? 우리가 말을 할 때 혀는 1초에 수십 번씩 정교하게 움직입니다. 그런데 이 혀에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신경이 모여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 연구들을 보면 놀라운 결과들이 나옵니다. 혀 근력 강화 운동을 8주간 실시한 건강한 노인들의 혀 압력이 크게 증가했고, 이는 삼킴 기능과 언어 능력 향상으로 이어졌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치매 환자들이 혀 운동을 포함한 구강 운동을 3개월간 실시한 후 혀 근력과 구강 기능이 현저히 개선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혀의 신경은 뇌의 언어 중추와 직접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혀를 움직이면 즉시 언어 중추가 활성화되고 이는 기억력 향상으로 이어집니다. 마치 컴퓨터를 재부팅하면 빨라지는 것처럼요. 그럼 지금부터 따라해 보세요. 의자에 편하게 앉으시고 어깨에 힘을 빼세요. 입을 살짝 벌립니다. 너무 크게 벌릴 필요 없어요. 첫 번째, 혀를 입 밖으로 쭉 내밀어 보세요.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면 됩니다. 그 상태로 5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떠세요? 혀 밑부분이 당기는 느낌이 드시죠? 그게 정상입니다. 이제 혀를 입안으로 넣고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내밀어 보세요. 오른쪽 뺨을 살짝 건드리는 느낌으로요. 역시 5초간 유지합니다. 다음은 왼쪽입니다. 왼쪽 뺨을 향해 혀를 내밀고 5초. 벌써 입안에 침이 고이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이것도 아주 좋은 신호예요. 침 분비가 늘어나면 구강 건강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78세 어르신이 기억납니다. 처음에는 혀를 3초도 내밀지 못하셨어요. 선생님, 혀가 떨려요. 못하겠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1초부터 시작하세요. 매일 조금씩만 늘려보세요. 2주 후 그분이 저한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어제 오래전 일이 갑자기 생각났어요. 정말 신기해요. 이제 심화 동작을 해볼까요? 혀로 입천장을 꾹 누르세요. 10초간 유지합니다.
이때 중요한 건 너무 세게 누르지 않는 거예요. 편안한 정도의 압력이면 충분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런 혀 압력 운동이 뇌의 전두엽을 자극해서 판단력과 집중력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혀를 입안에서 돌려보세요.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5번, 그 다음 반시계 방향으로 5번 잇몸을 쓸어내리듯이 부드럽게 돌리시면 됩니다. 처음엔 어색하겠지만 3일만 하시면 자연스러워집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비밀 목 운동으로 넘어가 봅시다. 여러분, 지금 목을 한번 돌려보세요. 뻐근하시죠? 아니면 어지러우신가요? 정상입니다. 우리가 하루 종일 TV를 보거나 핸드폰을 보면서 목을 고정시켜 놓으니까요. 과학적 연구들이 보여주는 사실은 놀랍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이 노인들의 뇌 혈류를 증가시킨다는 것이 여러 연구에서 입증되었습니다. 특히 목 운동은 뇌로 가는 혈관의 탄력성을 높이고 혈류를 개선합니다. 한 연구에서는 1년간 운동 프로그램에 참여한 경도인지장애 노인들의 뇌 혈류가 크게 증가했다고 보고했습니다. 목에는 뇌로 가는 중요한 혈관들이 지나갑니다. 경동맥과 척추동맥이죠. 이 혈관들이 우리 뇌에 필요한 모든 혈액을 공급합니다. 그런데 목이 굳으면 어떻게 될까요? 호스를 꺾으면 물이 잘 안 나오듯이 혈관도 압박을 받아서 혈류가 줄어듭니다. 실제로 목의 정렬이 개선되면 뇌 혈류가 즉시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목 운동을 시작해 봅시다. 의자에 등을 대고 편하게 앉으세요. 어깨를 살짝 내리고 힘을 빼세요. 먼저 고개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급하게 돌리면 안 돼요. 마치 슬로우 모션 영화를 찍는 것처럼 아주 천천히. 고개가 오른쪽 끝까지 가면 5초간 멈춥니다. 이때 목 왼쪽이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다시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잠시 쉬었다가 이번엔 왼쪽으로. 역시 천천히 부드럽게 5초간 유지하고 다시 정면으로. 어떠세요? 목이 좀 풀리는 느낌이 드시나요? 80세 어르신은 처음에 고개를 45도도 돌리지 못하셨습니다. 선생님, 고개를 돌리면 어지러워요. 그래서 15도부터 시작하셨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일주일 후 90도까지 돌릴 수 있게 되셨고 2주 후에는 머리가 맑아졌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묵직한 느낌이 사라졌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상하 운동입니다. 고개를 천천히 위로 올려 천장을 봅니다. 목 앞쪽이 늘어나는 것을 느끼면서 5초간 유지. 너무 젖히지 마세요. 편안한 정도면 충분합니다. 다시 정면으로 돌아온 후 이번엔 턱을 가슴 쪽으로 천천히 내립니다. 목 뒤쪽이 늘어나죠? 역시 5초간 유지합니다. 이 간단한 동작이 뇌에 미치는 영향은 엄청납니다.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운동은 노인들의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고 특히 균형 잡힌 운동 프로그램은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비밀, 발가락 운동입니다. 많은 분들이 발가락이 뇌랑 무슨 상관이에요? 라고 물으십니다. 사실 저도 처음엔 의아했습니다. 그런데 연구 결과들을 보고 깜짝 놀랐죠. 발가락과 발은 우리 몸의 균형을 담당하는 중요한 부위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균형 운동은 노인들의 낙상 위험을 줄일 뿐만 아니라 인지 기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한 연구에서는 12주간의 균형 운동이 기억력과 공간 인지 능력을 향상시켰다고 보고했습니다. 균형 운동이 뇌의 여러 영역을 자극하고 특히 해마와 전두엽 피질의 활성화에 기여한다는 것입니다. 발가락 운동을 시작해 봅시다. 의자에 편하게 앉아 발을 바닥에 평평하게 둡니다. 먼저 양쪽 발가락을 동시에 위로 들어 올려 보세요. 발뒤꿈치는 바닥에 붙인 채로요. 5초간 유지합니다. 발등이 당기는 느낌이 들 거예요. 이제 발가락을 아래로 꾹 누릅니다. 바닥을 파고들 듯이 역시 5초간. 83세 어르신이 생각납니다. 선생님, 계단 내려가는 게 무서워요. 넘어질 것 같아서요. 발가락 운동을 시작한 지 일주일 만에 계단이 무섭지 않아요. 발이 땅을 꽉 잡는 느낌이 들어요 라고 하셨죠. 한 달 후에는 머리도 맑아지고 어제 본 TV 내용도 다 기억나요 라며 좋아하셨습니다. 이제 심화 동작입니다. 발가락으로 바닥을 꾹꾹 누르면서 주물주물해 보세요. 마치 반죽을 하듯이 10초간 계속합니다. 그 다음은 발가락을 최대한 벌렸다가 다시 오므리기, 이것도 10번 반복합니다. 처음엔 발가락이 잘 안 움직일 수 있어요. 괜찮습니다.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세요. 발가락 운동의 또 다른 효과는 전신 혈액순환 개선입니다. 발은 제2의 심장이라고 하죠. 발가락을 움직이면 다리의 혈액이 심장으로 더 잘 올라가고 이는 결국 뇌 혈류 개선으로 이어집니다. 자, 이제 세 가지 운동을 모두 배우셨습니다. 혀 운동 30초, 목 운동 30초, 발가락 운동 30초. 하루에 두 번씩 하면 총 3분입니다. 아니, 제목은 1분이라고 해놓고 3분이냐고요? 걱정 마세요. 익숙해지면 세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다음 장에서 알려드릴 통합운동법이죠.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이 글을 읽으면서도 할 수 있습니다. 혀를 한번 내밀어 보세요. 목을 살짝 돌려보세요. 발가락을 위로 들어보세요. 어떠세요? 벌써 몸이 깨어나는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3일 후, 일주일 후, 그리고 3주 후 여러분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 더 맑고 건강한 뇌를 가진 새로운 여러분을 만나게 될 거예요. 이제 세 가지 운동을 모두 배우셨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운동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포기하시는 것을 봅니다. 왜 그럴까요? 대부분 같은 실수를 반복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그 실수들을 피하고 효과를 극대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흔한 실수는 너무 빨리 하는 것입니다. 어제 한 어르신이 선생님, 빨리빨리 해야 효과가 더 좋지 않나요? 라고 물으셨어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뇌는 천천히 정확하게 하는 동작을 더 좋아합니다. 급하게 하면 오히려 근육이 긴장하고 혈관이 수축해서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운동 전문가들은 노인 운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천천히 부드럽게라고 강조합니다. 두 번째 실수는 아플 때까지 하는 것입니다. 아파야 효과가 있다는 생각은 젊은 사람들의 운동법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회복이 느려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50대 이후부터는 근육과 관절의 회복 속도가 현저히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통증이 생기면 즉시 멈추고 쉬어야 합니다. 시원하고 편안한 정도까지만 하세요. 세 번째 실수는 불규칙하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내일은 저녁에, 모레는 건너뛰고 이렇게 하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뇌는 규칙적인 자극을 좋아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아침 기상 후가 좋을까요? 저녁 식사 후가 좋을까요? 정답은 자신에게 편한 시간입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안전수칙을 말씀드려야겠네요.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확인하셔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먼저 현재 복용 중인 약이 있다면 의사와 상담하세요. 특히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운동 시 어지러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목이나 척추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운동 중에 가슴 통증, 심한 어지러움, 호흡 곤란이 생기면 즉시 중단하고 의료진과 상담하세요. 자, 이제 효과를 배가시키는 생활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수분 섭취입니다. 운동 전에 물 한 잔을 꼭 드세요. 우리 뇌의 약 75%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뇌 기능이 떨어지죠. 하루에 6에서 8잔의 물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영양관리입니다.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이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3는 뇌의 학습 능력, 기억력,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고 뇌 혈류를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고등어, 연어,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을 주 2, 3회 드시면 좋습니다. 생선을 못 드시는 분들은 호두나 들깨를 드셔도 도움이 됩니다. 한 연구에서는 중년층의 혈액 내 오메가3 수치가 높을수록 뇌 구조가 더 건강하고 인지 기능이 좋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세 번째는 수면 관리입니다. 충분한 수면은 뇌 건강의 기본입니다. 하루 7에서 8시간이 규칙적인 수면이 필요해요. 잠을 잘 때 우리 뇌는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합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이 청소 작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뇌 기능이 떨어집니다. 네 번째는 사회활동입니다.
혼자 운동하는 것보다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하면 더 좋습니다. 대화를 나누고 웃으며 운동하면 뇌에 더 많은 자극이 갑니다. 실제로 사회활동이 활발한 노인들이 인지 기능 저하가 더 느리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제 통합운동법을 알려드릴게요. 세 가지 운동을 따로따로 하면 3분이 걸리지만 동시에 하면 1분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처음엔 어려울 수 있지만 일주일만 연습하면 자연스러워집니다. 첫 번째 통합운동, 발가락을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동시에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립니다. 10초간 유지하세요. 처음엔 어지러울 수 있으니 의자를 잡고 하세요. 두 번째 통합운동, 혀를 내밀면서 발가락을 벌렸다 오므립니다. 이것도 10초간 반복합니다. 입과 발이 함께 움직이는 것이 신기하실 거예요. 세 번째 통합운동, 목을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혀로 입천장을 누릅니다. 역시 10초간 유지합니다. 처음에는 한 가지씩 천천히 익히고 익숙해지면 두 가지를 조합하고 마지막에 세 가지를 모두 합쳐보세요. 연구에 따르면 이런 복합 운동이 단일 운동보다 뇌 활성화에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운동하기 좋은 환경도 중요합니다. 너무 덥거나 추운 곳은 피하세요. 적당한 실내 온도는 20에서 24도입니다. 미끄러운 바닥도 위험하니 주의하세요. 편안한 옷을 입고 꽉 끼는 옷은 혈액순환을 방해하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악을 들으며 운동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조용한 클래식 음악이나 자연의 소리가 뇌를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단 너무 시끄러운 음악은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기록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매일 운동했는지 달력에 표시하세요. 일주일, 한 달 후에 보면 뿌듯함을 느끼실 거예요. 변화도 기록하세요. 오늘은 친구 이름이 빨리 생각났다, 계단이 덜 힘들었다 같은 작은 변화도 모두 기록하세요. 이런 기록이 동기부여가 됩니다. 78세 어르신 한 분은 매일 일기에 운동 여부와 그날의 기분을 적으셨어요. 3개월 후 일기를 보니 처음엔 혀 운동 3초도 힘들었는데 이제는 30초도 거뜬하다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분은 내가 정말 변했구나라며 감동하셨습니다. 기억하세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인지 기능이 훨씬 좋습니다. 오늘이 가장 젊은 날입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하루 1분, 단 1분만 투자하면 여러분의 뇌는 20년 젊어질 수 있습니다. 3주 후 거울을 보며 정말 달라졌네? 라고 말하는 자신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뇌를 젊게 만드는 특별한 1분 운동법을 함께 배웠습니다.
혀 운동, 목 운동, 발가락 운동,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통합하는 방법까지. 이제 여러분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모든 준비를 마치셨습니다. 어제 한 어르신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이미 82 넘었어요. 너무 늦은 거 아닐까요? 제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어르신, 오늘이 남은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입니다. 시작하기에 늦은 나이는 없습니다. 실제로 과학이 증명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 뇌는 90세가 되어도 새로운 신경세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을 신경가소성이라고 부르죠. 단지 우리가 뇌에게 기회를 주지 않았을 뿐입니다. 하루 1분, 이 짧은 시간이 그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더 큰 그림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혼자 하는 운동도 좋지만 가족과 함께하면 더 좋습니다. 부부가 함께 혹은 손자, 손녀와 함께 하면 어떨까요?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면서 운동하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지지를 받으며 운동하는 사람들이 혼자 운동하는 사람들보다 더 오래, 더 꾸준히 지속한다고 합니다. 할머니, 혀 좀 더 내밀어 보세요. 할아버지, 목 운동 정말 잘하시네요. 이런 대화가 오가는 가정을 상상해 보세요. 운동이 가족의 즐거운 일상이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 가정에서는 매일 저녁 식사 후 온 가족이 거실에 모여 1분 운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 집의 85세 할머니는 우리 집 전통이 생겼어요 라며 자랑스러워 하셨죠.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이 운동법이 아무리 좋다 해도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각자 다른 건강 상태를 가지고 있고 다른 속도로 변화를 경험합니다. 어떤 분은 3일 만에 변화를 느끼실 수도 있고 어떤 분은 3주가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만약 운동 중에 불편함을 느끼신다면 즉시 중단하고 의료진과 상담하세요. 특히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현재 신경계 질환으로 치료 중이신 분, 목이나 척추에 문제가 있으신 분, 심한 어지럼증이나 균형 장애가 있으신 분, 기타 만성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 후 시행하세요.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건강한 노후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작은 실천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 배운 1분 운동은 그 시작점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오늘도 내 뇌를 위해 1분을 투자하자라고 다짐해 보세요. 앞으로 3주간 꾸준히 실천하시면 여러분은 분명 변화를 느끼실 것입니다.
잊었던 이름이 떠오르고 대화가 더 자연스러워지고 걸음걸이가 더 안정되는 것을 경험하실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되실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뇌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자극을 받아 더 건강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 기회를 주는 것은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하루 1분, 이 작은 투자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시작할 시간입니다. 의자에서 일어나 혀를 한번 내밀어 보세요. 목을 천천히 돌려보세요. 발가락을 움직여 보세요. 어떠세요? 벌써 시작하셨네요. 이제 여러분은 뇌를 20년 젊게 만드는 여정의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응원합니다. 매일 거울을 보며 오늘도 젊어졌다 라고 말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해요. 건강한 100세 시대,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운동법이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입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서 함께 건강한 노후를 준비해 보세요. 중요 안내사항. 본 영상에서 소개된 사례들은 이해를 돕기 위해 가상의 인물을 각색하여 재구성한 내용입니다. 본 채널의 모든 콘텐츠는 공신력 있는 연구 자료와 과학적 문헌을 바탕으로 개인적 학습과 연구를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건강한 정보 전달을 목적으로 제작되었으며 의학적 진료나 전문적인 의료 상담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의 체질, 건강 상태, 신체 조건이 다르므로 운동의 효과와 결과 또한 개인차가 있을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소개된 운동법의 실행 여부는 시청자 본인의 자유로운 선택과 신중한 판단에 따라 결정하시기 바라며 그에 따른 모든 결과는 시청자 본인의 책임임을 명확히 밝혀드립니다. 건강상 우려사항이 있으신 경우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 후 시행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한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